생존일기 쓰겠습니다. 아, 어제 어제 저거 뭐야, 그거 잡채 먹고, 잡채가 뜨거운 뜨거웠고 맛있어가지고, 아니 이거 이렇게 뜯어야지. 여기, 여기 뜯는 거네. 맛있어가지고 한 번 더 먹었어요. 그래갖고 내가 한 이십을 집어넣었어요. 이십을. 이십을 집어넣었더니 새벽에 좀 이상한 거예요. 이상해서 재보니까 사십삼인가 사십오인 거예요. 그래갖고 내가 콜라 한 잔을, 어, 콜라 한 잔이 있었어요. 이거 콜라, 그거 뭐야, 야! 노브랜드에서 내가 샀는데, 노브랜드에서 이게 뭐 한 구백 원 정도 할걸? 이거. 그래갖고 노브랜드에서 이걸 샀어요. 이거 좀 눌러서 집어넣어야겠다. 사가지고 어제 한 잔 다 마시고 물로 헹구고, 이빨 닦아야 되는데 물로 헹구고 그냥 잤어요. 자고 아침에 일어나니까 지금 얼마야? 백사십이야. 백사십. 아, 나 이거, 아, 이거 해놨는데. 아, 이거 저녁에 와서 해야겠네. 늦어가지고. 아, 아주 잘 불었네, 불기는. 미역줄거리. 미역줄거리, 미역줄거리. 이거 언제 놀러 가갖고 산 건데 안 해 먹었다가, 어, 이거 어디다 넣나? 어디다 넣어야 되는데, 넣어서 냉장고 넣었다가 내일 해 먹어야겠네. 내일 해 먹어야겠어요. 이건 아니고. 내일, 내일 해 먹어야 돼. 아, 우리 딸내미가 미역줄거리 좋아하는데, 내가 이거 하려고. 어제 뭐지? 어제 안 매운 고추 그거 어제 그 잡채하면서 같이 썰었어요. 그래갖고 이건 왜 여기에가 초질로 들어가 있어? 가만히 있어. 이건 여기다 놓고. 뭐 할 게 없네 이거 아직. 아, 그 어제 내가 그래도 설거지를 하고 잤나봐. 언제 설거지를 또 했네? 별일이야 진짜. 이거 냉장고에 일단 집어넣어. 냉장고에? 아니 김치 냉장고에 집어넣지. 김치 냉장고에 집어넣어. 아, 땅콩, 땅콩. 내가 좋아하는 땅콩.
<laughs> 커피를 마시고 커피를 좀 잠깐 마셔야겠다. 커피를 잠깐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어제 어제 그 뭐지 비지찌개 어 돼지고기 돼지고기 좀 사다가 어 원래 배추김치를 하는데 이게 어제 당면 이거 떨어져 있네. 배추김치를 하는데 총각김치가 많아요 내가. 그 총각김치 했더니 아니 유튜브 보니까 총각김치로 뭐지 그걸 하더라고요. 어제 그랬고 아니 어제 그 잡채를 많이 먹었더니 팅팅 벗네. 아니 원래 원래 팅팅 벗어요. 가만있어. 아. 그리고 어제 우리 딸네 집에 가갖고 그 비지찌개 같이 먹고 어 같이 먹고 거기서 먹고 잤어. 또 우리 딸네 집에서 거실에서 거기가 거기 거실에다가 뭐지 우리 저기 뭐야 그 경농보일러 그 온수매트 똑같이 샀거든요. 그거 깔아놔갖고 따뜻한 거예요. 이불까지 덮어놔갖고 그래서 거기서 잤어. 자고 일어나갖고 생전한 그거 마주 못 본 거 마주 보고. 어. 오늘 도시락은 잡채. 이 딸내미 좀 갖다 줘야지. 그리고 이거 딸내미가 어, 오징어 젓갈 줬어. 오징어 젓갈 이만큼 있어. 아, 오징어 젓갈 맛있더라고 아주. 아, 이거는 어, 내가 가져가. 이거 꼬창에서 비벼 먹으면 너무 맛있어. 근데 국물이 있어야 되는데 국물이 없잖아. 아 진짜. 아 이거 이거 여기다 찍었는데 이거 다시 해야겠네. 아 국물이 없네. 응? 아하. 알았어, 뭘 해야지. 또 라면 국물을 또 먹어야 돼? 그건 아닌데. 아 이거 사야 되는구나. 다 썼네 위생장갑을. 위생장갑을 다 썼어요. 위생장갑 사야 돼. 어제 슈퍼 가갖고 어젠 갔나? 어제 갔었다. 가가지고 잊어버렸네. 또 이렇게 접어서 접어서 버려야지. 아, 그래갖고 뭐 까만 장갑만 있네. 까만 장갑만. 아니 저는 어제 그래갖고 우리 딸 집에 또 가갖고 이제 몇 시에 왔는지 잘 몰라. 한 네 시쯤 넘어서 왔는데 우리 딸내미가 또 여섯 시에 전화가 왔어. 피자 시켰다고 오라는 거야. 그래서 야, 거기다 돈 백만 원 얹혀줘도 안 가거든 나는. 그냥 니네끼리 먹어. 아니 온지 한 뭐 얼마 되지도 않는데 나보고 또 오라는 거예요. 안 간다고 그랬어요 내가. 오징어 젓갈을 오늘 가져가 보자. 그러면 오징어 젓갈을. 오징어 젓갈을 요렇게. 아, 청양고추 집어넣어야 되는데 일단은 청양고추고 나발이고. 어, 일단 오징어 젓갈을 요만치 가져가겠습니다. 아이고, 요만치만. 오늘의 점심 오징어 젓갈 집어넣어. 오징어 젓갈이 많다. 짜겠는데? 냉장고에다 넣었다가 내일까지 먹어야겠네. 오징어 젓갈이랑 잡채. 우리 딸내미도 잡채 갖다 줘야지. 이건 뭐야 그러면? 아, 간장이구나. 그건 아니고. 아, 끝장을 퍼다 줘야겠네. 아이씨. 아, 어쨌든 어, 어제는 그냥 어, 우리 딸 집에 갔다가 비지찌개 먹고 어, 일찍 잤나? 아, 거기서 한 시간쯤 자고 좀 잤나 봐요. 내가 오늘 저기 가야 돼. 이게 뭐야? 음, 아, 요거를 먹을까? 하여튼 뭘, 뭘 먹을지는 일단 커피 마시고 나서 생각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커피를 마셔야 돼. 어저께, 어제 커피 마셨나? 그건 잘 모르겠어요. 어제 커피 마셨는지. 음, 커피 마셨는지 잘 모르겠고, 오늘은, 오늘은 그렇게 춥지 않은 것 같아서, 음, 요렇게 멋내기용으로 요렇게 입을까 생각 중입니다. 요렇게 아주 값싹하게. 아니면, 아니면 요거를 입을까 생각 중이기도 합니다. 오늘의 오늘, 오늘, 아니야, 오늘, 오늘 내가 송탄 저기에 가야 돼요. 하여튼 할 일이 많아. 오늘 갈 게 아니라 내일 가야 될 것 같아요. 오늘은 할 일이 좀 있어가지고, 어, 오늘 저녁에 그 뭐 프랭카드 좀 만들고 가서 시위를 해. 시위를 해야 돼요. 그래서 음, 커피 한 잔 마시겠습니다. 커피 마시고 이것도 끊고. 어디 갔어 커피? 아유, 오늘 날씨가 괜찮겠지? 응? 아니야. 아까 보니까 영하 구 도, 구 도라더라. 구 도였어요. 영하 구 도. 아, 커피 사야겠네. 요즘 일어나면 어떤 일이 벌어지냐. 온도를 봐. 몇 도인가 이렇게 되는 거. 몇 도인가 이렇게 되는 거. 그래서 이거 어제 껐나? 어, 껐겠지? 응, 껐어. 어, 어제 이 소파에서 자면, 소파에서. 소파에서 자면 저거 저번에 안 끈 게 생각이 나가지고, 어, 가만있어. 아, 안 끈 게 생각이 납니다. 그랬어. 그랬어. 이렇게 베란다룩을, 베란다룩을. 어디 갔어, 이거 하나는. 어? 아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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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지? 베란다룩을, 베란다룩으로 정해서 입어야 됩니다. 아, 오늘, 오늘은 저기 안 가고, 베란다룩으로 정해갖고. 별일이 없었다는, 어제. 어제 생존왕 났던 거. 생존왕을 지금 몇 날 며칠을 몇 시간씩 보고 있어요. 한 회차가 끝나면 두 시간짜리야. 그러니까, 아, 또, 나 어제 한 두 시간 보고, 자, 두 시간 더 보고 잤는데. 어쨌든, 그래서, 그래서, 베란다룩으로 갈아입습니다. 커피를 마셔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오늘의 생존 얘기는 뭐 별 볼 일 없었다는. 어제 그래서 내가 잡채 이렇게 맛있게 만들었어요. 이거 우리 딸내미 갖다 줘야지. 딸내미 갖다, 이건 내가 먹고. 국물이 없어서 어떡하지? 국물을 뭘 만드나? 아, 여기에 지금 보니까 무슨 뭐야? 오뎅탕 무슨 분말 스프가 있는 거예요. 이걸 한번 끓여볼까? 어디? 한번 끓여봐야겠어요. 이건 누룽지 했었던 건데.
아차. 어, 어떤가 한번. 국물이 어떤가 한번. 조금만 넣어봐. 라면 국물처럼. 요 정도만 있으면 되는데. 이게 오뎅탕, 오뎅탕 분말 스프가 있어요. 이게 어떤지 한번 넣어보려고. 왜냐면 저번에도 라면 스프만 해서 먹어갖고 이것도 이렇게 안 떨어져. 이렇게 그, 안 뜨거워서 다행이다. 분말 스프 맛이 어떤지 한번, 어, 오뎅탕 맛이 나나? 그러면 다행이고, 어, 하여튼 오뎅탕면 분말 스프, 분말 스프로. 이거는 거기다 넣지 않죠. 음, 이거하고 이거를 같이 버려야겠네. 같이 버리겠습니다. 분말 스프 맛이 어떤지. 그 오늘 오뎅탕 분말 스프, 아니 여기 또 머리가 이렇게 사자뿌리야? 뿌리 생겼네. 어머, 어쩔 수 없지. 아무튼 저것 좀 옮겨서 놔야겠네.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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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 아이고, 아이고나, 아이고나, 아이고나. 어제 내가 입었던 그 여기 있다. 아, 요즘 어, 어머머. 아 진짜. 됐네. 아이고, 아이고. 왜 이래? 그 중에 그대를 만날 들어보겠습니다. 이거 입었고. 아차, 아차차. 오늘 생존일기 별별 일 없지만, 아, 끊어보겠습니다.